안녕하십니까. 액터플러스 연기학원 원장 유승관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하고 연기에 대한 첫 번째 수업을 진행하게 됐는데요. 저도 굉장히 설레고 떨립니다. 자, 여러분 보시는 이 공간은 저희 액터플러스 연기학원 세종시점 강의실이고요. 저는 여기서도 연기 트레이닝을 맡고 있습니다. 서울점하고 세종점에서 연기 트레이닝을 하고 있고요. 오늘 여러분들하고 첫 시간에 무엇을 배울 거냐면 일단 연기의 기초에 대해서 먼저 배우려고 합니다. 연기의 기초는 뭐가 가장 중요하냐? 여러분 예를 들어서 피아노 학원을 다닐 때도 미술 학원을 다닐 때도 가장 기초가 중요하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연기를 하는 데 있어서도 기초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기초를 어떤 것을 배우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연기가 탄탄하게 다져지느냐 안 다져지느냐에 대한 결론이 나오는데, 첫 번째로 일단 여러분들께서 연기를 배우셔야 되는 기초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발성, 두 번째로 발음, 세 번째로 화술, 이렇게 있습니다. 자, 발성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께서 기본적으로 생각하듯이 소리의 크기라고 여러분들께서 기준을 잡을 수 있지만, 소리의 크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소리를 밀어낸다 라고 생각하시고, 소리의 크기가 아니라 소리를 멀리 보낸다 라고 생각하시는 기초 트레이닝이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발성을 배우실 때 무조건 소리를 지르는 게 아니라 소리를 뻗어나가게 밀어내는 방법을 배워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일단 발성을 배우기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기본적으로 발성에 대한 정의를 알고 계셔야 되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발성의 정의는 네이버나 국어사전에 나와 있는 정의가 아니라 연기를 하는 우리 같은 사람들께서 연기를 하기 위해서 이제 정의를 내린 거는 이렇게 정의를 내립니다. 발성이라는 것은 복식 호흡을 통해서 소리를 멀리 밀어내는 겁니다 라고 여러분들께서 정의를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밀어낸다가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고요. 가장 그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복식 호흡이라고 하는 호흡법입니다. 그래서 그 호흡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일단 배우셔야 되는데, 복식호흡 대부분 들어보셨을 거예요. 복식호흡 어디로 하는 걸까요? 맞습니다. 바로 배로 하는 호흡이 복식호흡입니다. 자, 그래서 소리를 밀어내는 가장 핵심 포인트의 에너지가 되는 것이 바로 복식호흡입니다. 그래서 발성을 배우기 위해서 복식호흡을 기본적으로 알고 그 다음에 발성에 넘어가셔야 되는데, 일단 제가 복식호흡을 하는 방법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자, 복식호흡이라고 하는 것은 코로 호흡을 들어 마셔서 배로 호흡을 채워 넣는 방법인데요. 예를 들자면 흉식 호흡이 있죠. 흉식 호흡은 말 그대로 가슴 쪽으로 호흡이 들어 마셔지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가슴 쪽에서 소리를 뱉어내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는 배에서 그 기준점이 돼서 여기서부터 소리를 끌어올려야 보다 힘있고 그만큼 성량이 좋아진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일단 복식호흡을 하기 위해서는 호흡을 코로 들어 마셔야 돼요. 코로 호흡을 들어 마셔서 정확하게 배에 호흡을 채워 넣으셔야 됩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식인 거죠. 자, 손을 이렇게 잡으셔서 요 삼각형 안에, 삼각형이 보이시죠? 요 삼각형 안에다가 정확하게 배꼽을 딱 얹어 놓는다고 생각하십시오. 그 상태에서 코로 호흡을 들어 마시는데 1, 2, 3 셋을 세는 동안 호흡을 들어 마셔서 배에다가 채워 넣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옆에서 보여드리면 배가 볼록하게 나오는 게 보여지실 거예요. 자, 볼까요? 시작! 1, 2, 3. 자, 배가 이렇게 나왔죠. 이 상태에서 호흡을 하고 멈추시는 거예요. 호흡을 들어 마신 상태에서 1, 2, 3 멈춘 상태에서 힘과 동시에 호흡을 딱 멈추시라는 겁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자, 배에다 손 올려놓으시고 가볼게요. 시작! 1, 2, 3. 힘과 동시에 호흡을 멈추는 거예요. 근데 왜 호흡을 멈추냐면 일단 호흡이 끝까지 찼지 않습니까? 배로 더 이상 들어올 공간이 없죠. 그 상태에서 호흡을 멈추고 그 호흡이 에너지가 되는 거예요. 무슨 에너지가 되냐면 호흡을 뱉어내는 에너지가 되는 겁니다. 예를 들자면 1, 2, 3, 힘! 이 상태에서 호흡을 뱉어내시는데 어떤 식으로 뱉어내냐면 하는 호흡법을 뱉으면서 소리를 밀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말 그대로 호흡법은 발성하고는 달라요. 그러니까 발성 이퀄 복식호흡이 아니라 발성을 하기 위한 에너지가 바로 이 복식호흡이 되는 거죠. 그래서 소리를 밀어내기 위해서 이 호흡을 채워 넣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한 번만 더 가볼까요? 자, 준비. 배로 시작. 1, 2, 3, 힘! 자, 이 상태에서 뱉어내시는 거예요. 시작! 뱃속에 있는 호흡이 다 소진될 때까지 끝까지 밀어내시는데 주의할 점이 뭐냐면 처음에 뱉었던 호흡의 양은 끝까지 유지하시고 밀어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튜브 아시죠? 튜브에다가 공기를 집어넣고 그 공기를 빼내기 위해서는 튜브에다가 압을 줘야 돼요. 압력을 주고 누르고 밟고 해야 되는 것처럼 말 그대로 들어갔던 호흡이 그대로 빠져나오기 위해서는 배에 압이 주어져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배 주위에 있는 근육에 힘을 줘서 호흡을 짜낸다라는 느낌이에요. 그 호흡의 에너지가 돼서 소리를 밀어낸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지금은 복식 호흡법을 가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까? 자, 다시 한번 가볼까요? 자, 배에다가 손을 얹어 놓으세요. 근데 이 손을 왜 배에다 얹어 놓으세요? 라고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그 이유는 바로 배로 호흡이 들어 마셔지는지 손으로 느끼기 위해서입니다. 자, 한번 가볼까요? 자, 손을 올려놓으시고요. 어깨, 가슴은 뒤로 쫙 펼쳐주신다고 생각하시고 턱은 살짝 들어 올려서 시선은 전방 15도에서 20도를 바라본다라고 생각하시고 양손 배에다 올려놓으시고 이거는 호흡을 느끼시느라고 손을 올려놓는 거라고 그랬습니다. 자, 이 상태로 배로 호흡을 들어 마실 겁니다. 준비, 시작! 1, 2, 3, 힘! 시작! 밀어내는 겁니다. 알겠죠? 하나, 둘, 셋, 멈추고. 그렇죠? 이 호흡을 에너지로 삼아서 뿜어내는 거예요. 바로 시작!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뭐냐면 호흡을 들어 마신 상태에서 뱉어내실 때 흉식으로, 나도 모르게 흉식으로 이렇게 뱉어보시면 이게 흉식 호흡이 돼버리죠. 100% 오리지널 복식 호흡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과 동시에 호흡을 들어 마시고 뱉어낼 때는 이 호흡을 그대로 뽑아낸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처음에 뱉었던 호흡의 양을 끝까지 밀어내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호흡의 길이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짧다고 해서 복식호흡이 약한 게 아니고요. 길다라고 해서 복식호흡이 좋은 것도 아닙니다. 자, 호흡은 내가 뱉을 수 있는 그 호흡의 양만큼만 들어 마시고 그 양만큼만 그대로 뱉어내시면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반복 트레이닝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차근차근 천천히 하나하나씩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배에다 손 올려놔 주시고요. 어깨 가슴 펼쳐주시고 턱은 15도에서 20도 정도 들어 올려주시고요. 코로 호흡을 들어 마십니다. 이렇게요. 준비 갑니다. 시작. 1, 2, 3, 힘! 이런 식으로 뱉어내시면 됩니다. 자, 이 호흡이 먼저 만들어진 상태에서 여기다 소리를 얹어놓고 밀어낸다라고 생각하시면 그것이 발성이 되는 거죠. 성자는 소리 성자이기 때문에 발성, 소리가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큰 소리를 세게 뱉어낸다고 해서 발성이 좋은 게 아니고요. 소리를 그만큼 멀리 밀어낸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바로 발성의 기본적인 호흡법인 복식호흡법이에요. 이 복식호흡법의 에너지가 좋으면 좋을수록 소리의 강도나 힘도 좋아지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지금 복식호흡법에 대해서 일단 우선 여러분들하고 알아봤고요. 이 복식호흡을 통해서 소리를 밀어내는 거는 이 다음 편에 선생님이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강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복식호흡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